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오늘은 원전 SMR 테마의 가장 핵심 종목 우리기술을 말씀드려볼게요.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와 MMIS, DCS 독점 공급 MOU, 신한울 3, 4호기 계측제어 시스템 수주, 그 다음에 SMR 국책과제 4년 연속 선정까지 호재가 아주 빵빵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수주 계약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 경쟁사 대비 포지션, 그 다음에 25년부터 27년까지 실적 전망 모델링까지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기술은 원전 계측 제어 시스템 MMIS 전문 회사죠. 쉽게 말하면 원자력 발전소의 두뇌, 신경망 역할을 하는 제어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원전뿐만 아니라 SOC, 해상풍력, 스마트팜, 방산, 폐플라스틱 자원분해 유화, 소각재 자원순환 같은 친환경 신사업도 같이 하고 있어요. 하지만 시장에서 이 회사를 보는 가장 큰 키워드는 딱 두 개죠. 원전 제어 시스템, 그 다음에 SMR, 소형 모듈 원전입니다. 이 종목은 정책, 뉴스, 수주에 따라서 좀 급등락이 좀 강한 테마주 성격이 있죠. 솔직히 인정하자면요. 그래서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이게 바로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방송에서 설명드리는 흐름과 별도로 실제로 매수, 매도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타점 문자 서비스도 같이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영상 위에네요. 영상 위에 타점 문자 신청 이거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신한울 3, 4호기 MMIS DCS 공급 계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회사 리포트에 보면요. 25년 상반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45% 늘었어요. 그 중심에 신한울 3, 4호기 감시 제어 시스템, 이 감시 제어 시스템이 바로 어려운 말로 MMIS DCS입니다. 수주가 있었다고 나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존 신한울 1, 2호기, 그 다음에 새울 3, 4호기에 이어서 레퍼런스를 이어간 것이에요. 따라서 한국형 원전 MMIS, 이게 바로 우리 기술이다 라는 이미지를 더욱더 굳혀주는 계약이 되겠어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진짜 큰 그림의 호재입니다. 자, 25년 8월 우리 기술이 두산에너빌리티와 원전 MMIS용 DCS 독점 공급 MOU를 체결했다고 발표했죠. 이게 무슨 뜻이냐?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추진하는 국내외 원전 사업에 들어가는 MMIS DCS를 우리 기술이 독점적으로 공급한다는 구조죠. 국내 신규 원전, 해외 수출 원전, 기존 원전 설비 개선까지 두산이 따오는 프로젝트에 우리기술이 자동으로 따라붙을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자, SMR 국책과제 관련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이번에는 이제 SMR 쪽으로 말씀드릴 건데, 우리기술은 이제 SMR용 MMIS DCS 국책과제 4년 연속 선정이 되어 있죠. 25년 안에 SMR용 DCS 프로토타입을 완성해서 핵심 제어 시스템의 국산화를 추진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건 단기 실적보다 한국형 SMR 플러스 해외 수출, 해외 SMR 수출까지 바라보는 긴 호흡의 성장 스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PSD, 승강장 안전문이죠. PSD, 해외 수주, 또한 해상풍력 그리고 저온분해 유화 설비 관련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추가로 이제 철도 승강장 안전문 PSD라고 하는데 해외 수주도 이미 달성했어요. 정읍 저온분해 유화 설비 그리고 신안의 앞에 해상풍력 증설을 25년 착공 목표로 진행 중이라고 밝히고 있죠. 즉 원전이 메인 모멘텀이지만 친환경, 재생에너지, 자원순환 포트폴리오도 같이 키워가고 있어요. 아직 와, 여기까지 들으시면 와, 이 장기 스토리는 좋은데 너무 오른 거 아니야? 지금 들어가도 되나? 라고 고민되시죠? 특히 두산의 독점 MOU나 이제 SMR 뉴스가 떴을 때는 이미 장 초반에 갭상승 또 단기 급등이 나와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구간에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아, 지금은 쫓아가지 마라. 아, 지금은 눌림 공략 구간이다. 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기술 원전 섹터 안에서 어떤 포지션일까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터빈, 증기발생기, 즉 이런 메인 설비 쪽이죠. 한전기술은 설계랑 엔지니어링입니다. 한전 KPS는 정비랑 유지보수고요. 자, 이런 빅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우리기술은 원전 계측, 제어, MMIS 전문 플레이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방산, 그리고 PSD, 해상풍력, 저온 분해 설비, 국방, 인프라, 환경을 아우르는 시스템 기술 회사라는 게 우리 기술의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뒷부분에서는 이제 실제 숫자로 정리된 실적 추이 말씀드릴 거고요. 25년부터 27년까지 실적 모델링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리스크, 또 매수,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전략까지 구체적으로 보여드려 볼게요. 자, 넘어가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채널 구독 한 번씩, 그리고 타점 문자 신청도 같이 체크해 주세요.
문자 타점을 얻을 수 있는 혜택 말씀드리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캐스터TV 수익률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력캐스터TV의 수익률 파티에 오시면 이렇게 혜택이 많습니다. 파티의 주인공은 구독자 여러분이죠. 따라서 지금 010-7730-8354로 문자 보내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하이젠 R&M, 제가 수익률 파티를 열었던 주요한 종목 중 하나예요. 어떻게 제가 매수 사인 드리고 어떻게 매도 사인 드렸는지 영상이 남아있어요. 한번 보시도록 하실게요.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정답은 올라간다.
올라간다의 정답을 말씀드리고 여기에서 바로 39,150원에서 매수하자라고 9월 10일 날 방송을 했어요. 차트를 보시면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9월 10일 날 이렇게 방송을 해드렸어요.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방송을 해놓고 수익률이 난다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수익률이 잘 나는 채널이 있다면 구독하시겠습니까? 구독해야겠죠. 매도하자라고도 명확히 말씀드려요. 방송을 잠깐 보실게요.
하이젠 R&M 매도 의견 드립니다. 매도합니다.
정확히 매도합니다라고 말씀드리며 방송을 했습니다. 7만원대 69,200원에서 방송을 했어요. 정확히 매도합니다. 79% 수익률 달성이라고도 말씀드리면서 10월 15일날 방송을 해드렸어요. 여기에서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이젠 R&M 정확히 고점을 딱 찍는 가장 큰 장대 양봉이 나온 날 명확하게 매도하자라고 매도 사인 나왔다라고 말하는 방송입니다. 수익이 나겠죠. 저점에서 추세가 상승일 때 매수하고 고점에서 세력이 나올 때 함께 매도하는 채널 바로 세력캐스터 TV입니다. 또 하나의 예시가 있어요. 세력캐스터TV 수익률 파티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예시를 보시면 바로 포스코 DX죠. 포스코 DX도 명확하게 타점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수익을 나시기 위해서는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죠. 따라서 문자를 제 휴대폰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정확히 제 휴대폰으로 보내시면 타점을 공유해드려요. 포스코 DX는 여기에서 방송을 했어요.
이렇게 상승해서 3만원까지 1차로 터치할 거예요. 여기에서 변동.
자, 1차로 상승한다. 3만원까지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10월 13일 날 방송을 해드렸어요. 가격은 바로 21,400원. 21,400원에서 차트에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포스코 DX는 21,400원이 바로 저가였습니다.
여기에서 방송을 해드린 거예요. 자, 21,400원 방송을 해드리고, 그렇다면 이렇게 상승하면서 어떻게 제가 말씀드렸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알려드리는 세력 캐스터입니다. 오늘 포스코에스 매도하였습니다. 32,000원 부분에서 매도하였고요.
정확히 가격도 말씀드리면서 타점까지 문자로 발송드렸어요. 32,000원에서 매도하였고요. 이렇게 저가에서 매수하고 고가에서 세력이 나갈 때 같이 나갑니다. 날짜는 바로 11월 4일이었네요. 11월 4일이면 자, 이날입니다. 11월 4일 이날 32,000원에서 매도하자. 여기에서 매수하고 여기에서 매도하는 세력캐스터 채널입니다. 방송을 해드리고 문자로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타점도 발송드립니다. 자, 초대장 받으셔야겠죠? 바로 초대장을 받으시는 방법은 010-7730-8354로 수익률 파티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초대해 드릴게요. 수익률 파티 이어집니다. 주인공은 여러분이죠.
자, 이제부터는 숫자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로 실적, 최근 실적 현황, 그 다음에 경쟁사 시장의 기대 부분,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에 좀 보수적으로 짠 25년부터 27년까지 실적 모델링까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마지막으로 매수, 매도 전략 플러스 타점 문자 활용법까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실적부터 보겠습니다. 자, 25년 상반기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약 45% 증가, 다만 영업 손실은 확대되었죠. 그럼에도 당기순이익은 흑자 전환했다는 게 코멘트, 중요한 메인 코멘트라고 하겠습니다. 24년 연간 실적은 약 823억, 전년 대비 32% 증가로 추정했는데 실제 발표치에도 비슷하게 나온 거죠. 전문가 의견을 보면 최근 3개월 동안 27명의 전문가를 좀 분석을 해봤는데 평균 목표 주가가 약 5,000원이에요. 달성을 좀 하고 내려오고 있는 상태죠. 최고 5,700원까지 제시를 한 분석 자료도 있고요. 정리하자면 자, 매출 성장은 눈에 띄지만 영업이익은 아직 완전한 체질 개선 전입니다. 그래도 이제 그래서 시장이 어떻게 이제 반응하냐면 성장성은 인정하겠다. 하지만 수익성 개선은 체크할 필요가 있다. 이런 눈으로 좀 보고 있어요. 이런 구조에서는 뉴스 하나, 뉴스 하나, 그다음에 수주 하나, 이런 이벤트에 주가가 크게 출렁이는 패턴이 자주 나오죠. 지금 그러한 패턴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실적이 좋아져서 오른 건지 테마로 오른 건지 이제 구분해서 접근하셔야 되고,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매수, 매도 타점 신청해 두시면 제가 이런 구간들을 나눠서 지금은 단기, 지금은 중기 관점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네, 이제 실적 모델링을 한번 짜볼게요. 이거 완전히 제 개인적인 가정이에요. 보수적으로 설정한 좀 시나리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요. 24년 매출 뭐 이런 것도 있고 25년, 자, 25년부터 말씀해 볼게요. 신한울 3, 4호기 PSD 해외 수주, 그 다음에 해상풍력 자원 분해 설비 진행으로 인해서 매출은 약 20% 성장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6년 보면 두산 MOU 효과 일부 현실화가 된다면, 그리고 원전 방산 친환경 분산 성장 고루 성장한다는 가정하에 26년은 약 15% 성장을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27년은 SMR 관련 초기 매출 유입되고요. 그 다음에 해외 MMIS reference 확장되어서 약 13% 성장 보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률은 R&D 신사업 투자 감안해서 25년은 뭐 2% 정도 성장, 26년에는 4% 정도 성장, 27년에는 6에서 7% 정도 성장을 가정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번에는 이제 테이블 표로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실 건데 이 정도 잠깐 보세요. 이 정도 이제 성장이라면, 자, 매출 성장, 그 다음에 수익성 개선이 동시에 일어나는 구조입니다. 뭐 실제 숫자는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성장 스토리가 실적에 녹아들었을 때 가정이니까요. 참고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쟁사와 한번 비교해 볼게요. 경쟁사, 자, 두산에너빌리티, 뭐 게임은 좀 안 되지만 볼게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좀 덩치가 크죠. 종합 플랜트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전기술, 한전 KPS는 공기업 계열이죠. 안정성이 높은 대신 valuation은 좀 다르게 움직입니다. 자, 우리기술은 시가총액이 훨씬 작죠. 네, 변동성이 크죠. 그래서 네, 특정 niche, 원전, 즉 원전 제어, SMR, 그다음에 친환경 설비 쪽에 레버리지된 성장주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장기 스토리는 좀 괜찮아요. 근데 이게 진입, 청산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고점 추격, 이럴 때 고점 추격 두렵죠. 저점 손절, 이런 패턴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은 차트와 수급 그리고 뉴스 타이밍을 함께 보면서 여기는 조정 매수야, 그 다음에 여기는 단기 익절이야, 이렇게 나누는 게 중요해요. 제가 방송에서는 큰 그림을 드리는데 타점 문자에서는 실제로 매수 매도 구간을 보다 실전적으로 잡아드리는 용도로 쓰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매수 매도 타점 문자 신청 한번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도 정리하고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자, 원전 SMR 정책 방향, 이게 바뀔 경우 좀 리스크죠. 국내외 원전 수주 일정 지연된다, 리스크입니다. 자, 영업이익이 생각보다 좀 빨리 개선되지 못할 가능성도 좀 있긴 하죠. 그 다음에 테마성 급등 후에 조정 구간의 변동성, 이런 것도 주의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자, 오늘 영상이 우리기술을 보시는데 기준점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다른 원전, SMR, 방산 종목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타점 문자 신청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